네, 안녕하세요. 조대성 프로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이 아크코인이에요. 아크코인. 이 아크코인도 역시나 제가 칠월 달에 한번 말씀드리고 이렇게 양봉 뽑고 나왔으면 한 번은 더 양봉 뽑고 나온다라고 말씀드리자마자 지난 칠월 말에 또 요런 기세를 보여줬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요 임팩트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너무 약한 임팩트가 나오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예요. 그러다 보니 어? 한 번 더 진행을 하겠네. 요런 움직임이 지금 이제 포착이 되는 그런 시점이다 라고 보여지다 보니 제가 오늘도 아크 코인에 대해서 또 이 영상을 가지고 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영상 끝까지 좀 시청을 하셔가지고 아크코인 왜 봐야 되는지 한번 좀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일단 아크코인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먼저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무료 유튜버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죠. 절대 유료 없습니다. 그리고 절대로 후원도 없습니다. 그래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셔가지고 정말 부담 없이 그 다음에 편안하게 어, 편안하게 뭐 연락 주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거 있으시거나 아니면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시면 제가 빠르게 신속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언제든지 아래 번호로 연, 연, <clears throat> 아래 번호로 연락 주셔가지고 이런 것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아크코인 본격적으로 한번 좀 다뤄보도록 할 건데, 우리가 봤을 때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역시나 우리가 알다시피 세력들, 이 세력에 뭐 이런 움직임을 만들어 줬다라는 게 딱 보이는 거죠. 근데 여기서 항상 이런 윗꼬리 길게 나온 다음에 한 번, 두 번 정도의 움직임, 또 조금 작게까지 세 번까지도 이런 움직임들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게 현재 이 움직임, 시장의 움직임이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. 물론 이 뭐 뉴스 기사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금 이거 이티에프 승인이 연기가 되는 바람에 어, 이 승인 연기에 되는 바람에 이제 조금 이 시장이 다시 한 번 더 횡보권으로, 조정권으로 좀 진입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어느 정도 방향성을 만들어 줄 수 있냐 없냐 이제 여기에서 고민을 하고 있던 차였지만은 역시나 이런 것도 연기가 되자마자 이제 다시 시장의 분위기는 조금 수그러들고 이제 조정으로 이렇게 좀 가져가자 이런 분위기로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게 현재 시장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구월 일일부로 또 연장이 됐고 그 뒤로도 참 많은 많은 곳에서의 지금 이티에프 승인 결정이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과연 이 에스이씨가 증권거래위원회가 어떻게 할지에 대한 이 투자 심리 움직임들이 어떻게 될 것인지가 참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전 에스씨, 전 에스이씨 의장 같은 경우에는 안 될 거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현재 뭐 실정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전 증권거래소 위원장 말 역시나 좀 부담감을 안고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전반적인 조정폭을 받으면서 어, 눈치 보기 장세, 이렇게 조정받으면서 눈치 보기 장세가 좀 이어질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. 그리고 이 아크, 아크코인 역시나 지금 이 아크 인베스트 관련해 가지고 이제 악재를 소화하면서 이 관망세를 유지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아크도 충분히 여기에 좀 영향력을 받지 않을까라는 그런 움직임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. 그러나 물론 아크 인베스트에 관련돼 가지고 뭐 움직임을 보여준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우리가 좋아하는 단기 시점이 아니라 단기 시점으로 봐야지 이제 거기에 도달을 할 것이다 라고 보는 거고, 어, 우리가 보고 있는 이런 단기 시점, 이 단기 시점의 단기 흐름에 있어서는 물론 요 요소도 적용이 될 수는 있을, 있으나 그렇게 엄청난 적용까지는 아직까지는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전반적으로 이, 이 꼬리에, 윗꼬리에 대해서 제가 영상에서 참 몇 번이나 좀 다뤘던 영상인데, 오늘 좀 자세하게 설명하는 것보다 자세한 영상들은 제 지난 영상들 좀 봐주시면, 아, 이 윗꼬리를 달았을 때 어떻게 움직임이 되니까 어떻게 될 것이다 라는 거에 대해서 좀 한 번이 아니라 몇 번이나 강조를 드렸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모습이 역시나 지금 차트에서도 보여지는 모습으로 좀 적용이 될 것이다 라고 지금 예상이 되는 시점이다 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결과적으로 봤을 때 뭐 여기 윗꼬리 자체가 적어도 이 다음 이 전 윗꼬리 절반 정도 이상만 좀 올라와 줬으면, 아, 이제 아크는 당분간 좀 쉬면서 어, 관망세 유지로 좀 지켜봐야 되겠다, 이런 입장을 보, 보셨으면 될 것 같은데, 그게 아니라 너무 짧은 너무 짧은 치고 빠지기가 나왔다. 이거는 좀 너무 아쉬운, 너무 아쉬운, 그냥 아쉬운 정도가 아니고 너무 아쉬운 움직임이 아니냐. 다시 한 번 더 튀어오르기 위한 준비 발판을, 이를 이런 거를 하는 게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자, 지금 이렇게 조정폭을 좀 가지고 갔다가 다시 한 번 더 또 윗꼬리 탁 따라주고 이제 다시 또 조정으로 들어갈 수 있는 이 마무리 단계를 지금 준비를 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또 오늘 아크를 말씀드리면서 강조드리는 부분도 다시 한 번 더 나올 거를 우리는 미리 준비를 하자. 그리고 욕심 절대로 부리지 말자. 항상 말씀드리죠. 욕심 부릴 필요 없다. 어떻게 해야 되냐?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타 그냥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. 어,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딱 이 정도에서 좀 만족하는 움직임으로만 우리는 좀 체크를 하자라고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. 현재 시장 계속 강조드리죠. 절대로 장투 안 됩니다. 절대. 어, 스윙 가능은 한데 별로 그렇게 요 정도 X 중에서 딱 요 정도까지 완전 X는 아니고 단타. 이거는 무조건이지, 무조건입니다. 무조건. 지금 현재 시장은 요런 관점으로 좀 계속적으로 지켜봐야 되는 시장이고, 제가 지금 한 달 전, 두 달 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리죠. 시장의 흐름에 따라 가지고 이 코인판 역시나 선물판 역시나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좀 계속적으로 어떤 관점으로 유지를 할 것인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어, 앞으로도 좀 단기적인 단타의 위주로 계속적으로 보는 것이 맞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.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, 그리고 절대 욕심 과욕하지 마시고, 그냥 딱 보여지는 순간에 딱 보여지는 단기적인 관점으로만 좀 파악을 하시면 어, 앞으로 시장 견뎌내는 데는 나쁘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아크도 역시나 이 정확한 매수 시점과 매도 시점, 나는 궁금하다, 필요도 하다, 필요로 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연락 주셔가지고 이 아크에 대해서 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받아가셔서 후회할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한번 아크 튀어주는 것도 말씀드렸던 거였고, 이번에 말씀으로 다시 한번 아크가 또 튀어오르는 거를 한번 또 다뤄볼 테니까 어, 정말 부담 없이 편안하게 연락 주셔가지고 한번 봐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할 거고, 마무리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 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